서울시 서대문구 북가좌동에 위치한 아파트 단지로 총 이백오십사 세대 두 개 동으로 나누어진 아파트 단지입니다. 천구백구십팔 년 십일월 이십일일 현대건설이 시공한 아파트로 교통, 생활인프라, 자연환경까지 모두 잘 갖춰져 있는 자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입지가 좋은 자리인 만큼 이마트, 홈플러스, 스타필드 등 대형 쇼핑몰에 근접해 있고 불광천, 월드컵공원, 하늘공원, 근린공원 등 접근성이 우수하게 되어 있는 위치입니다. 또한 지하철 세 개 노선이 교차하는 디엠씨역 도보권에 있어 교통편 역시 매우 좋은 자리입니다. 편리함과 안락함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생활환경으로 입주민을 위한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도 위치해 있습니다. 주변 학군까지 우수한 교육기관들이 다수 위치하고 있어 자녀 양육에도 매우 유리하며 많은 부모들이 이 아파트를 선택하는 이유도 있습니다. 친환경적인 설계와 다양한 커뮤니티를 제공하는 아파트인 만큼 북가좌동에서 인기를 많이 끌고 있는 아파트 중 하나입니다.